안녕하세요. 전공의 시험 대비 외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전공의 시험은 과목의 문항수가 각 과목마다 문항수가 많지가 않죠. 그래서 모든 시험이 그렇긴 하지만 각 단원마다 핵심적인 내용을 위주로 정리를 해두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론이 좀 잘 정리되어 있으면 문제가 좀 생소한 게 등장해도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외과는 먼저 총론을 강의하고 각론을 살펴볼 예정이고요. 음, 문제를 많이 풀기보다는 조금 충실하게 이론을 강의해 드리려고 하고, 그래도 전부 다 이제 면허가 있으신 선생님들이시니까 세부적인 내용을 구체적으로 다 설명하기보다는 그 중에 중요한 부분들을 위주로 조금 더 강조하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부터 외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수액과 전해질 쇼크 부분인데요. 수액에서 가장 이제 대표적인 큰 줄기가 crystalloid와 colloid 이렇게 나뉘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고, crystalloid는 나트륨을 삼투압 조절인자로 사용하는 용액이죠. 그래서 등장성, 저장성, 고장성 이렇게 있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아무래도 isotonic 결정질 용액이 되겠고, 어, 대표 주자는 normal saline과 수술의 원칙이고요. 첫 번째로는 봉합사입니다. 이제 뭐 학생 때부터 많이 배우셨으니까 다들 아실 텐데 흡수사와 비흡수사가 있고 monofilament와 multifilament가 있죠. 뭐 대표 주자들만 좀 기억하시면 될 텐데, 흡수사이면서 monofilament는 피디에스가 있고, 흡수사이면서 multifilament는 Vicryl 있고요. 비흡수사에서 monofilament는 나일론, Prolene 이런 것들이 있겠고, multifilament로는 실크, 제일 유명한 실들이죠. 개념적으로는 알고 계시면 되는 건 지저분한 상처를 꼬맬 때는 monofilament를 사용한다. 이 정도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봉합사 제거 시기는 일반적으로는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복부 같은 경우가 칠 일, 일주일 후에 보통 실을 뽑죠. 얼굴처럼 미용적으로 중요한 부분은 사에서 육 일인데 눈썹은 제일 짧아, 짧아요. 한 이틀 정도 있으면 뽑는다 라고 되어 있고, 등 같은 곳이 열흘, 그리고 관절은 십사 일 정도 제일 길죠. 바늘을 보면 피부를 꼬맬 때는 커팅 니들을 사용해요. 잘 뚫고 나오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근데 커팅 니들은 주변 조직을 손상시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피부 이외에 다른 조직을 봉합할 때에는 round needle을 사용합니다. 지혈은 매뉴얼 컴프레션이 기본이고, 화상과 한랭 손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화상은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이렇게 나뉘는데, 이 도의 경우는 superficial이랑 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죠. 여기서 중요한 부위가 여기예요. 요 선이 중요하거든요. 그 이유는 여기서부터 색깔이 바뀌게 돼요, 환자를 볼 때. 그래서 여기에는 빨간색 wound라면 이쪽에는 이제 창백하거나 검거나 하얗거나 이렇게 색깔이 바뀌게 되죠. 또 하나는 여기까지는 아프고요. 여기서부터는 통증에 둔감해지기 시작해요. 감각신경이 죽기 시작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심부성 이 도의 경우는 핀으로 찔러야지 통증을 느낀다 라고 돼 있고, 삼 도의 경우는 통증이 사라지게 되죠. 아, 그러면 일 도와 이 도의 차이는 무엇인가? 일 도와 이 도의 차이는 bulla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bulla가 잡히면 이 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 그리고 삼 도가 되면 피하까지 들어가면서 이제 eschar가 생기게 되고 환자가 통증을 느끼지 않게 되죠. 이때가 되면 피부 이식이 또 필요하게 되고요. 화상의 범위, rule of nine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실 줄은 아셔야 되겠죠. 이 문제가 나올 가능성은 적을 것 같은데, 그러면 갑상선 질환 시작하도록 할게요. 갑상선 가능, 기능 항진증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내과 치료를 하는 거죠. 근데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수술을 한다면 수술하기 전에 항갑상선 약물 그리고 베타 차단제를 써서 갑상선 기능을 조절한다, 조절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약물은 수술 당일까지 유지를 하고 Lugol solution을 넣으면 조금 혈류가 감소되면서 수술이 용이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대부분이 subtotal thyroidectomy를 시행하고, 이런 적응증은 안구병증이 심할 때가 제일 유명하죠. 그래서 안구병증이 심하면 갑상샘 전절제술을 하는 게 제일 좋다고 되어 있어요. 갑상샘암이 동반되어 있거나 이전에 약에 대한 부작용이 심했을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의 적응증이 되겠습니다. 갑상샘 결절의 진단, 이 슬라이드가 많이 중요하죠. 문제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음, 갑상샘 결절이 있을 때 티에스에이치를 먼저 하게 돼 있어요. 티에스에이치가 감소되어 있다 라면 갑상샘 기능 항진증이 있다는 거죠. 갑상샘 기능 항진증이 있는데 결절이 갑상샘 호르몬을 과도하게 분비하는 열결절이라면 갑상샘 기능 항진증에 대한 치료를 하면 되겠죠. 그런데 냉결절로 나온다면 앞배 해보도록 할게요. 앞배의 증상은 migration pain이 제일 어, 잘 알려진 증상이죠. 처음에는 periumbilical pain을 가지고 있다가 이게 점차적으로 우하복부로 이동하는 양상을 보일 때 앞배의 전형적인 증상이다 라고 어, 말을 하고, 이런 periumbilical pain이 일어나는 이유는 내장통 때문에 그렇고요. 이게 염증이 점점점 심해지면서 체성통이 되면서 실제로 앞배가 있는 부분에 통증을 느끼게 되는 거죠. Peritoneal irritation 때문에 통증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신체 검사는 다들 잘 아시겠지만 tenderness, 특별히 McBurney point에서 tenderness가 나타나고, 어, guarding이나 rebound tenderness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초음파 진단은 어, 진, 진단 기준이 칠 밀리미터 이상이고 compression, non-compressive한 structure를 초음파에서 보면 우리가 appe라고 진단을 하게 되는데, appe가 원래는 열려있는 tubular structure여서 cecum이랑 연결돼 있으니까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구조여서 간질환 시작할게요. 아, 해부에서 뭐 간단하게만 좀 살펴보면 Cantlie line이라는 게 있죠. Left lobe과 right lobe를 나누는 요선이에요. 그래서 left lobe과 right lobe를 나누는 Cantlie line이 있다라는 거고, 여덟 개 segment로 나누는 거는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여덟 개 segment로 나누는 거 할 수 있다. 이렇게 해부적인 구조를 나누는 기준은 hepatic vein이죠. 그래서 right hepatic vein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right anterior section이랑 posterior section을 이렇게 나누는 걸로 되어 있고요. Mid hepatic vein이 지나가면서 left lobe과 right lobe를 나누고요. Left hepatic vein은 어, left medial이랑 lateral section을 완전히 지나가지는 않아요. 어, 간의 인대들 좀 보면 round ligament 혹은 ligamentum teres라고 부르는 게 있죠. Umbilical vein이 남아있는 잔존 구조물이고요. 지금은 피가 안 통하는 구조물이죠. 그런데 이제 portal hypertension이 걸리면 이쪽으로도 피가 pressure가 걸리면서 피가 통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생기는 게 caput medusae 같은 것들이 이제 생기게 되죠. 아, 다음으로 falciform ligament, 요거죠, 요거. 복벽이랑 고정시켜 주는 거고요. Ligamentum venosum은 여기 요거거든요. Ligamentum venosum. 자, spleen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지라절제술을 하고 나서 생기는 가장 흔한 합병증은 left lower lobe atelectasis예요. 또 어, 통증 때문에 생기게 되는 거고요. 공간이 아무래도 그쪽으로 생기다 보니까 atelectasis가 생길 수 있고, 아, 이 파트에서 제일 중요한 건 오피에스아이죠. 그래서 spleen을 자르고 나서 생기는 sepsis가 제일 중요해요. 발생 위험도는 혈역학적 질환, 악성 종양에서 더 높다라고 되어 있고 소아가 더 위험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증상은 비특이적인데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는 특징이 있죠. 원인균으로는 pneumonia, S pneumoniae, 그리고 인플루엔자, meningitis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수술 후 언제라도 발생이 가능하고 아주 빠르게 진행이 돼서 사망하는 케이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예방접종이 중요하게 되고, 예정수술이라면 적어도 이 주 전에 백신을 맞으라고 되어 있고요. 응급수술인 경우에는 수술 직후에 폐렴 사슬알균에 대한 백신을 맞고 그로부터 이 주 이내에 인플루엔자나 다음 진행하도록 할게요.
투석에 사용되는 에이브이 fistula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이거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조금 알고 계시는 게 좋죠. 네, 자가혈관이냐 인조혈관이냐, 자가혈관이 훨씬 더 좋죠. 그리고 maturation을 위해서는 자가혈관은 사 주간 기다려야 되고 인조혈관은 약 이 주 정도 지나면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에이브이 fistula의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게 radiocephalic fistula, 그죠? Patency가 제일 좋다고 되어 있고, 수술 원칙을 보면 비후성 팔에 가능하면 distal part부터 시작해서 팔의 혈관을 이용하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합병증들이 문제에서 자주 등장하는데 이런 합병증들은 조금 잘 정리해 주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문합부 출혈이 가장 흔하고요. 혈전이 생기는 경우가 또 흔하죠. 이렇게 혈전이 생겼을 때는 아, 초기에는 이제, 이제 혈관을 연결시키고 아, wound를 닫는 과정에서 혈관이 꼬이거나 뒤틀리거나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고, 후기 혈전의 경우에는 정맥 쪽에서 내막이 증식하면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는 혈관 성형술, 혈관 성형술, balloon angioplasty 같은 걸 통해서